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임신 구 개월에 접어들었고요. 이천십팔 년 마지막 십이월 삼십일일이라서 인사드릴 겸 카메라 앞에 섰어요. 앉았어요. <laughs> 지금 말씀드리는 상황에서도, 어, 태동이 굉장히 심하고 꿈틀꿈틀 하거든요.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삼십삼 분, 오후 여덟 시 삼십삼 분이고, 어, 조금 몇 시간 후면 어, 이천십구 년이 되는, 어, 뭔가 뜻깊은, 어, 시기인 것 같아요. 어, 저는 내년에, 어, 출산을 계획하고 있고요. 예정하고 있고요. 어, 예정일은 이월 달인데, 어, 마지막 내년 이천십구 년 일월 달 한 달이, 어, 만, 마지막, 아, 만삭, 아, 말, 임시 후기가 되겠네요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돼서, 어, 저도 열심히 출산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은 뭐 다른 일도 중요하지만 출산 준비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건강관리에, 어, 매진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함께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그 외에 다른 뭐 출산 준비라든지, 어, 임산부의 생활, 그리고 그 외에 일상생활 같은 것들도 많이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요. 많은 응원해 주세요. 올 한 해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, 어, 내년에도 좋은 일 많이 있으셨, 있으시길 바라고, 어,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인터넷 쿠팡에서 양말 샀어요. 어, 그래서 깜장색으로만, 검정색으로만 열 켤레 샀어요. 겨울이라서 조금 목이 긴 걸로 샀어요. 그래서 여자용이고, 어, 제가 이백삼십이니까 여자용이고 발목이 좀 긴 걸로. 하나에 천 원인가 천구십 원인가 해서 열 켤레 어, 그래서 무료 배송으로 했어요. 어, 마음에 들어요. 싸게 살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묶어 있고, 어. 어, 그래서 다 풀어서 쓰지는 않을 거고 일단 두 켤레만 꺼내서 음, 신어보고 나머지는 보관해 두려고 하고 있어요. 창문 뒤로 역광으로 찍어보려고 해요. 한 이 정도? 실루엣이 보이시나요? 그리고 좀 더 뒤로 가서 지금 좀 훌렁한 옷을 입었는데 이 정도? 평상복을 입었을 땐 이 정도가 되네요. 있어요. 지금 한 삼십일 주 이 일, 삼 일, 사 일차? 음, 인데요. 삼십일 주차 들어갔고요. 그럼 팔십, 아, 팔 개월째. 팔 개월째인데 이 정도이네요. 네.
청소를 계속 진행합니다.
택배가 왔어요. 이거는 카시트하고 준 건가? 고모하고 삼촌이 사주신 거예요. 저 물티슈랑 벨트는 서비스로 온 거고요. 네, 잘 쓸게요.
야, 커피 조금 사올 거야.
음.
라상도 있나?
응?
어, 분노.
음.
응.
음, 매워. 매운데 자꾸 먹게 돼. 아, 매워. 네.
어,
아.
장애 있었어 원래? 이사 이사 간 거 좋아? 어. 아니 앞, 저 앞, 앞쪽 무대 앞쪽은 말고요. 그, 그, 요걸로.
저는 요걸로 해야지 같이 네 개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요걸 안 하면
네, 그거만 그거만 더 밝게 하면 돼요. 지금 몇 프로인가 이게?
이거 지금 네, 나오네요.
네, 선생님 필요해요.
아,
요것도 on으로 예, top은 필요 없고요.
굳이 top은 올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예. 선생님도 뭐 aerial 하나, 하나 주셔도 되겠네요. 연결해. 네네, 이렇게. 네네, 이렇게 괜찮네요.
안 올라가면
네네.
자, 얘들아, 손가락 들고 있다. 그리고 가장 가장 낮은 층 가볼게요.
어, 왼발로, 오른발로 들어가야 돼. 오른발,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제 자, 이렇게. 잘했어. 그 다음에 노래 끝나고 나갑니다. 네. 네, 다시 이렇게. 약간 발, 발도 좀 더 펴주고. 네. 아, 네. 네. 요걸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들어와서 딱 올라가야 됩니다.
근데 바삭마트는 우리 줄 안 서고 그냥 망원 가면 먹을 수 있어.
비싼 거야.
이거?
백만 원이야, 이거.
이렇게 보니까 개쩔긴 하네.
아, 고마워. 지금 옷을 그냥 티셔츠 입어가지고.
이게
잘 쓸게. 고마워.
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거. 음, 너무 이쁘네. 케이스도 있고 상자 안에 상자가 있고요. 네. 어, 스와로브스키 상징인 이 백조 모양의 목걸이하고 피어스, 귀걸이 한 쌍 이렇게 세트로 받았네요. 너무 예쁘네요. 응?
잠깐만 잠깐만. 비상할 거야는 날개짓 하면서 도셔야 돼요. 그냥 돌면 안 되고. 자, 일어나 시 일어나는 앞에 두 사람한테 맞춰주고 시작.
동양이나 이런 데는 많은데 실제로
처음으로 해야 된다 우리. 어? 응.
이 유명한 좀 있더라도 잊어버리는.
운명의 햇살을 따라.
보내주고 밴드는 살짝 당겨줘 볼게요. And 제자리 후 한번 밴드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쭉 내려가면서 밴드 올라갈게요. 밴드 좀 살짝 당기면서 내려갈게요. 밴드 살짝 당겨주면서 살짝 몸 저항하면서 네, 우리 궁뎅이 너무 잘하고 계세요. 오케이, 다시 한번 후 쭉 올라올 때 밴드 제자리. 자, 무릎이 접히면서 밴드가 올라갈 거예요. 다시 한번 마시면서 쭉 밴드 살짝 당기면서 당기면서 엉덩이 뒤로 조금만 더 빼주면서 그 상태에서 조금 당겨져 있어요. 둘, 셋, 내쉬면서 후, 제자리. 자, 발을 조금 와이드로 한번 해볼게요. 와이드로 놓고, 자, 이번에 밴드를 조금 그 상태로 잡아주셔도 돼요. 여기 똑같. 내 무릎 세워놓고 아랫무릎 쭉 반듯하게 조금만 더 가슴 펴주시고 시선 정면 바라보시고 밴드는 내가 스스로 조절이 가능해요. 내가 너무 빡빡한 것 같아, 나는 너무 좀 팔에 힘이 없다 하면 조금 늘려주셔도 되고, 아, 나는 괜찮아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게 내 스스로가 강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 나에 맞는 밴드 강도를 찾아보시고 거기에서 우선 한번 당겨봐 줄게요. 쭉 한번 당겨봐 줄게요. 그 대신에 척추는 무너지지 않아요. 척추는 반듯하게 세워주시고, 자, 거기에서 flex 당겨볼게요. 포인 쭉 앞으로 flex 쭉 뒤꿈치 더 당겨주고 포인 옆에도 쭉 flex 뒤꿈치 더, 뒤꿈치 밴드가 있기 때문에 뒤꿈치를 더 당겨줄 수 있어요. 더 넣어서 오른발도 더 넣어서 그 상태에서 세 번만 더 해볼게요. 당겨주고 flex. 그리고 제 발은 지금 기역자 구십 도가 됐어요. 쭉 뻗는 게 아니고 살짝 당겨와서 조금 더 힘이 들어요. 힘드신 분은 발을 쭉 뻗고 하세요. 이게 지금 잘 안 되시는 분은 발을 쭉 뻗고 하셔도 돼요. 자, 다시 한번 lift up and down. Lift up. 쭉 힘드신 분은 무리신 분은 발
네, 여기는 산전 마사지 하는 곳이에요.
맛있게 많이 먹어.
아유, 아까 저 아저씨는 그냥 딱 좋네, 나이가. 어. 애들 다 키워놓고 그냥 시원시원 운전하면서 먹고 사는 거.
음, 저거 이게 저쪽에 있는데? 아줌마도 당 좋지? 아줌마도 당 명숙인데 그건 좀 틀린 것 같아.
이거 여기서 재는 거예요?
네.
사오는 게 아니라?
아니죠. 저희가 하는 거예요.
네?
파리바게뜨 세일 삼겹살.
땅콩 향기가 나는데 이거 맞아? 와, 진짜 배 많이 나왔다. 금둥아.
숙성, 숙성판이 아닌 것 같은데.
우와.
심하기 위해서 우리가.
네, 이거 동영상 찍어도 돼요? 네. 네.
싸네, 만 원이면.
저희 집이 이십이 층인데 아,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어요. 남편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요. 저 혼자 계단을 올라가고 있어요. 아, 조금이라도 운동량을 좀 늘려보려고 하는데요. 아, 지금 십삼 층과 십사 층 사이를 가고 있네요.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. 네. 조금 숨이 가빠오고 기분이 상쾌해지고 있네요. 네, 열심히 올라갈게요. 운동 많이 하세요. 운동 많이 하세요. 네, 우리 집 이십이 층까지 열심히 걸어서 올라왔어요. 아, 뿌듯해. 아, 열심히 걸어 올라왔어. <laughs> 아, 상쾌해. 어?